심장에서 품는 우리 몸의 피가 혈관을 통해서 동맥으로, 동맥에서 모세혈관들, 그리고 복잡한 통로를 거쳐서 우리 몸의 구석구석까지 맑은 산소와 영양소 등을 공급하고 또 노폐물을 신장을 통해서 배설하기도 하고 정맥을 통해서 끌어다가 심장에서 다시 맑은 피로 바꾸어 내면서 우리에게 생명을 유지시켜 줍니다. 내분비기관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을 피가 온 몸으로 실어 나르기도 하고 외부 병원체로부터 몸을 방어하고 우리의 체온을 조절해서 생명을 유지시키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그 물과 그 피를 다 쏟으시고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를 멸망에서, 죄악에서, 지옥에서 건져내 주신 줄 믿습니다. 십자가의 보혈은 우리의 죄를 영원히 사해 주십니다. 12절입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구약의 대제사장은 1년에 단 한 번 대속죄일, 우리 달력으로 말하면 7월 12일 날, 7월 10일 날 백성을 위해서 염소의 속죄의 제물을 바칠 때 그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갑니다. 그가 대제사장이라도 1년에 7월 10일 대속죄일 단 한 번밖에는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 피가 예수 그리스도의 나를 대속하시는 보혈의 모형이고 상징입니다. 구약의 속죄는 매년마다 반복하는 불완전한 것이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보혈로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 하나님은 인류의 구속을 완성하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완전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짐승의 피로 반복되고 반복되는 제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역사로 완벽한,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그 예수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어느 때든지 나갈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 하나님은 인류 구속을 완성하셨습니다. 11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장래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오른손으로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장래의 좋은 일은 죄 씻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을 의미합니다. 우리 주께서 나의 죄를 씻어 주심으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내가 속죄의 은총을 누릴 수 있도록 나아가는 것, 그 일을 오늘 본문은 좋은 일이라고, 장래의 좋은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으로 예수님이 창조물이 아니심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온전한 대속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우리가 속죄받고 하나님께 나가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밖에 다른 길이 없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피는 영원한 언약의 보혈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한 구속의 능력도 영원합니다. 마태복음 26장 28절입니다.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따라서 합니다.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우리 주님은 나를 위하여 언약의 피를 흘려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를 의롭다고 하십니다. 이 말씀을 잘 해야 합니다. 주님이 나를 의롭다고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서 우리 주님이 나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에 주어는 예수의 보혈입니다. 예수의 피입니다.
진실로 예수의 피로 의롭다 하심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화목제물이 되십니다. 내 공로가 아니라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는 속죄함을 받습니다. 레위기 17장 1절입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피가 짐승의 피로 우리 주님의 그 대속의 거룩한 피를 대행했다가 우리 주님이 오셔서 완전하신 보혈의 역사로 대속하심으로 우리를 온전히 구속하셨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피로 시작해서 피로 끝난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구약의 죄인이 죄를 용서받으려면 짐승의 피의 제사를 드림으로 용서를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른 집은 장자가 죽지 않았고 피를 바르지 않은 집에 장자는 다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 유월절 어린 양의 원형이신 것이지요. 유월절 어린 양은 모형이고 예수님은 그 모형의 원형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구약의 사람들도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고 신약의 우리들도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요한복음 1장 29절에서 선언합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이 너무나 피부에 심중에 새겨질 만큼 깊이 다가오는 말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의 죄를 지을 때마다 어린 양을 품에 안고 가서 제사장에게 바치고 그에게 대리하여 죄를 전가시키고 때마다 어린 양을 죽여서 속죄를 누렸는데 우리 주님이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가는 어린 양이시다. 주님의 보혈로 여러분과 우리의 죄가 사하여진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셨습니다. 우리의 구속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밖에 없음을 확실하게 믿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나의 죄를 씻음을 믿는 그 역사가 복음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선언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구원받는 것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 이외에 다른 무엇으로도 구원의 길은 없습니다. 오늘의 이 시대를 가리켜서 포스트 모더니즘이라 모더니즘 세상이라고 표현합니다. 구원은 이룰 수 있으나 모든 길이 가능하고 불교나 유교나 이슬람이나 심지어 이러저러한 철학의 심오한 세계까지도 구원에 이르는 길이 있고 그 구원의 결론은 다 동일한 것이다. 오직 예수만, 예수 이름으로만 구원받는다고 주장하지 말아라. 심지어 우리 한국에 계신 어느 목사님은 설명하기를 그렇게 이 종교 저 종교 비판하지 마라. 다 구원의 길이 있다. 그러나 다만 그 중에서 가장 선하고 바른 길이 기독교일 뿐이다. 그렇게 설명하는 분이 있을 지경으로 오늘의 이 시대는 모든 기준이, 진리의 기준이 깨져버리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말씀합니다. 따라서 하십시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가 없다. 믿으십니까? 오직 예수, 그분 이름 이외에 다른 이름은 없습니다. 함께 하십시다. 오직 예수, 나의 구주 예수, 나의 생명 예수.
그분밖에는 다른 구원의 이름이 없습니다. 십자가의 보혈은 우리를 죄의 가책으로부터 해방시켜 줍니다. 구약시대의 부정한 몸을 정결케 하려면 피와 재로 정결례를 행함으로 거룩해졌습니다. 레위기 11장은 먹는 것과 마시는 것에서 발생하는 부정을 씻는 일, 민수기 19장은 죽은 자와 접촉했을 때 발생하는 부정, 레위기 12장부터 15장까지는 일상생활 속에서 또 질병으로 발생된 부정을 씻는 규례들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정결례는 외적인 것에 불과할 뿐이고 우리의 심령까지 정결하게 하지는 못합니다. 내 심령과 양심의 가책과 죄의식까지는 없앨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14절입니다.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는 내 심령의 죄까지도 깨끗하게 하고 정결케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의 피는 외적 정결만이 아니라 양심까지도 깨끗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1장, 요한 1서 1장 7절입니다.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진실로 예수의 피만이 나의 모든 죄를 도말하시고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세우실 수 있도록 깨끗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되게 하시고 의롭다 칭함을 받습니다. 내가 도덕적으로 정결하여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순전히 보혈의 공로로 죄로부터 양심의 가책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도말해 주시고 따라서 하십니다. 기억도 하지 아니하신다. 아멘. 히브리서 8장 12절입니다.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사야 43장 25절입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진실로 예수의 피로 우리 주님은 우리의 죄를 씻으시고 도말하시고 지워버리시고 기억도 하지 아니하신다.
요사이는 기술이 얼마나 과학적 기술이 발달했는지 컴퓨터에 우리들이 저장했다가 그것들을 지웠습니다. 핸드폰에 뭔가를 저장했다가 지웠습니다. 그런데 지워버린 것도 다시 찾아낼 수 있는 과학적 기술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주님은 기억도 하지 않으시고 도말해 버리신다. 주님의 거룩하신 보혈로 씻어버리시는 줄 믿습니다. 그 누가 스스로 자기를 의롭다 할 수 있습니까? 그 누가 하나님 앞에 스스로 설 수 있습니까? 아브라함도 죄인이고 야곱도 모세도 엘리야도 바울도 죄인이지만 예수님의 보혈로 모두 용서받고 은혜의 사람들이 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죄의식에 짓눌려 살 이유가 우리에게 없어졌습니다. 우리 죄는 다 용서되었습니다. 오늘의 죄도 회개하면 용서받고 내일의 심판도 확실하게 주님이 승리케 해주실 줄 믿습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길이 열리고 섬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예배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만 경배하는 진정한 예배자들, 예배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입니다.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이사야 43장 21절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따라서 합니다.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구약에서의 찬송은 예배를 의미하는 것이고, 또한 우리들도 찬송 그 자체가 예배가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배의 실패자 가인으로부터 인간은 끝없이 예배의 실패의 길을 걷습니다. 하나님께 나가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것이지요. 예배받기 위해 택한 백성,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기 위하여 택한 백성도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예배를 통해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도구로 예배를 전락시켰습니다.
풍년이 들게 할 것 같은 신을 찾아서 헤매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 바른 예배를 소개하시고 바른 예배자가 되라고, 바른 예배를 드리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죽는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를 제물로 삼아서 하나님의 제단에 올려드리는, 나를 죽이는, 내 소망을 이루는 것이 아니고 내 욕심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죽여서 주님의 제단에 드림으로 하나님의 뜻의 성취를 이루는 예배자들이 되라고, 그런 예배를 드리라고 주님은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가 죽기보다, 내가 죽기보다 내가 왕이 되는 예배, 하나님을 도구화하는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그런 예배를 계속 드리고 싶어 합니다. 우리는 이 예배마저도 내 구미에 맞는, 그리고 내 요구에 부응하는 예배가 되기를 소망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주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죽은 것처럼 너희들은 하나님 제단에 드려진 제물이 되라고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자가 되어 주님 앞에 섰을 때 나의 욕구나 나의 기대나 소망을 내려놓으시고 주님을 모셔서 주님으로 충만하고 주님의 임재를 누리시는 성령의 사람, 성령 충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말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1장 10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제가 드리는 이 예배를 거절하시고 나는 싫다 하시고 의왕중앙교회 문을 누군가가 좀 열쇠로 고리 채워서 닫아주었으면 좋겠다, 그럴 사람 없는가 라고 하신다면 이 얼마나 두려운 일이겠습니까? 말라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전전에서 드리는 그 번제단의 향기가 내가 역겹다, 지겹다, 나는 그 번제를 받고 싶지 아니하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않는다, 너희 손으로 드리는 그 제사를 받지 않겠다, 누군가 하나님의 그 지존하신 성전의 문을 닫아주었으면 좋겠다, 못질해 주었으면 좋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못 박은 성전에 못을 뽑을 수 있고 가로 빗장을 제거할 수 있는 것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요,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드리는 온전한 헌신된 예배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그 예배자가 되어야 하고, 그 어린 양이 아니라 그 어떤 형식이 아니라 나를 제물 삼는, 나를 제물로 제단에 올려드리는 예배를 주님 앞에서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스스로 온전한 제물이 되어 온전한 제사를 십자가에 드리셨습니다. 죽기까지 복종하는 제사, 자신을 드림으로 자신은 없어지고 하나님 영광만 드러내는 제사를 십자가의 보혈로 단번에 드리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으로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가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입니다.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예수의 보혈로, 예수 이름으로 그 지존하시고 엄위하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 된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입니다. 예수님 보혈의 능력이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던 지성소에 어느 때든지 담대하게 우리로 하여금 들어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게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에 힘입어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이 예배가 신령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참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주님을 찬양하고 또 주 안에서 기쁨과 승리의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예배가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을 의지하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가는 예배입니다. 예수님의 보혈만이 우리로 하나님과 화평케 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과 아버지 앞에 도저히 설 수 없는 우리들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님 존전에 우리를 세울 수 있게 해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만이 우리를 하나님과 가까이 가게 할 수 있습니다. 예배는 의무이지만 또한 특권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 존귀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배 중에 임재하시는 하나님, 성령으로 내 안에 뜨겁게 역사하시는 그 역사를 누리시는 이 시간의 예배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 진정한 용서를 체험하고 누리고 긍휼히 여김을 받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 진정한 즐거움을 누리고 영혼이 소생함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배 시간에 삶에 지친 모든 것을 다 십자가 앞에 내놓으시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으시고 위로해 주시고 에너지를 공급해 주시고 능력을 입혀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배는 그리스도인의 최대의 삶의 목적이고 목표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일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일주일의 첫날을 주님 앞에 드리는 우리들의 이 헌신이 일주일 나머지 엿새 동안도 아버지 앞에 은혜 누릴 수 있게 하시는 저수지와 같도록 역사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일을 통해 소생함을 얻고 주일을 통해 은혜를 누리고 주일을 통해 주님의 임재를 누리시는 우리 의왕중앙에 축복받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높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섬깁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은총에 감사 감격하여 기쁨으로 응답하는 신앙의 태도가 예배입니다. 예배는 순종과 결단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께 최상의 가치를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을 받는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에 감격하여 오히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까, 무엇으로 섬길까가 예배자의 심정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 구원 역사와 은혜의 말씀에 대해 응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실로 내가 구하는 바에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지만 우리 주님이 예배자를 향하여 구하시는 것에 우리의 응답이 예배자의 모습으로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더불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란 우리의 마음과 뜻, 몸과 시간, 지성과 감성, 우리의 태도 등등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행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는 기쁨이요 축제이어야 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는 성화되어 나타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신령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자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예배하는 예배당 문을 빗장질러 가로막아 주었으면 하던 그곳에서 예배자를 찾으시고 우리를 주목하시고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은혜 베푸시는 역사가 예수 안에서 예수의 보혈로 일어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의왕중앙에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이 은혜가 임하기를 구하고 누리시는 복된 성도들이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자유는 예배를 위해 주신 것이고 우리에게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도 예배를 위해 주신 복입니다. 이 복의 주인공들이 되시어 하나님께 영광을 무한한 은혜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